네, 전 시간에 이미지 사이즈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자, 오늘은 캔버스 사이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자, 전 시간에 한 가지 제가 더 소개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잠시 볼까요? 자, 이미지를 불러왔는데요. 여기 자 위에서, 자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보세요. 픽셀로 돼 있죠. 웹으로, 어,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라면 꼭 픽셀로 놓고서 작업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 편집 쪽에서 일을 하신다면 센티미터나 밀리미터로 놓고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픽셀로 놓든지 밀리미터로 놓든지 이렇게 놓고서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끄고요. 자, 캔버스 사이즈 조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간단히 이미지 하나 갖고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사진을 갖다가 제가 이미지 사이즈 점검을 해보죠. 이미지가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와, 백팔십에 어, 천이백에 천육백짜리네요. 자, 얘를 resolution을 다시 또 칠십이로 바꿔볼게요. 네, 엔터 했고요. 자, 요 사진이 지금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요 사진입니다. 그러면 요 사진의 하단에다가 저는 하단에 요만큼 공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미지가 더 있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여기에 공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걸 해볼게요. 자, 여기다 무언가 제가 콤마를 쓰고 싶은데 여기다 공간을 만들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미지에 보시면 캔버스 사이즈가 있어요. 자, 이거는 작업 스테이지 공간 사이즈 만들기인데, 자, 여기 보면 기준 중심점이 나오죠. 여기를 선택하고 제가 여기에서 height 값을 육백사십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칠백사십으로 백만 넓혀 볼게요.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밑에 공간이 조금 더 만들어졌죠? 위에는 안 만들어지고요. 그렇죠? 네, 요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Edit에 undo 다시 해놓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위쪽을 남기고 싶습니다. 위쪽에다가 제목 타이틀을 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캔버스 사이즈 밑으로 기준으로 정렬해 놓고 위 공간을 남기자. Height 값을 여기다가 칠백사십. 어떻습니까? 공간이 생기죠? 그렇죠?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typo tool을 가지고서 여기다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 예, flowers 뭐 데이 뭐 이렇게 써볼까요? 자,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무브 툴을 선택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배치해 줄 수도 있고요. 요렇게. 자, 그래서 공간 만들기입니다. 자, 단적인 예를 위해서 제가 이미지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 불러와 볼게요. 자, 여기서 불러와 보겠습니다. 오픈. 자, 육백에 육백 제이피지 있죠? 불러와 볼게요. 자, 가로 세로 육백에 육백짜리인데 여기에서 제가 크롭 툴을 해볼 건데요. 아, 크롭이 아니죠. 캔버스 사이즈로. 자, 가로 세로 육백짜리예요. 그러면 제가 height의 값을 여기에서 제가 팔백으로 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width 값도 팔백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기준으로 위쪽에 육백이었으니까 여기 백이 더 생길 것이고 백, 밑에도 백, 여기도 백 그러겠죠? 눌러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줄여서 볼게요. 자, 줄여서 보시면 백, 백, 백 요렇게 다, 예, 공간이 더 만들어진 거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 상태에서 다시 저는 원래 사이즈대로 한번 맞춰보고 싶어요. 그러면 캔버스 사이즈 가서 여기 뭘로 하면 됩니까? 육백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근데 relative 한번 소개할게요. 육백, 육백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relative를 눌러주면 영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영영이 나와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캔버스 사이즈에서 자, relative 체크하셨죠? 그러면 영과 영인데요. 자, 원래대로 백, 백씩 마이너스가 되고 싶다면 마이너스 이백이죠. 이백. 그 다음에 오케이 하시면 자, 사이즈가 기존 사이즈보다 작아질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그거 묻는 거예요. 자, 원하는 겁니다. Proceed 눌러주시고 어때요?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일, 이, 삼, 사, 오, 육 번만 남기고 칠 번 쪽은 없애고 싶어요. 그러면 캔버스 사이즈 가서 위에를 기준으로 해놓고 자, relative 켜있네요. 그러면 여기다 뭐 쓰면 돼요? 마이너스 이백 쓰면 되겠죠. 근데 보통은요, relative 쓰지 않고 이 상태에서 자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원래 사이즈를 알고 있으니까요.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사백 어때요? 됐죠? 다시 한번 캔버스 사이즈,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만 없애볼게요. 자, 밑에를 기준으로 이백 됐죠? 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나 원래대로 다시 돌리고 싶네요. 이거 제가 만드느라고 시간 좀 썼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undo 하면 된다고요? 자, undo 한번 했네요. 자, 그 다음 다시 undo 하면 되나요? Redo인데요.
Undo고요. 안 되죠. 자, 여기 보시면 step backward라고 있죠. Alt Control 누른 상태에서 Z를 땅, 땅, 땅 원하는 만큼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요. 한 번씩 해보죠. 자, 요렇게 돌아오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만 되나요? 이전 작업했던 것을 그대로 계속 따라가는 거 알 수 있죠. 자, step forward는 뭐예요? 자, 오늘 또 한 가지, 예, 또 배우게 되네요. 그죠? 예, 그래서 컨트롤과 Alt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Shift 누르고 Z는 뭐예요? Redo. 네, 그래서 어, 보시면 어, 현재를 기점으로 해서요. 현재를 기점으로 해서 예, 작업했던 지, 어, 영역과 작업 이전 영역으로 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플러스 Alt Z고요. 그 다음에 원래 작업을 했던 예, 최근 영역으로 돌아가는 건 컨트롤 플러스 Alt 플러스 뭡니까? Alt 아니죠? 어, 죄송해요. Shift죠. 그죠? Shift죠. Shift Z죠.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step forward, step backward. 자, 과거로 가는 단축키와 미래로 가는 단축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해하셨겠죠? 자, 해서 crop tool에 대해서 제가, 아, crop이라네요. 계속 제가. 자, 이미지에 보시면 캔버스 사이즈. 네, 매우 중요하죠. 매우 중요합니다. 자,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 친구가 저한테 어, 증명사진을 프린트를 좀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프린트를 좀 하고 싶다. 증명서를 사진을 한 장 준비해서 프린트를 하게 된다면, 자, 새 창 만들어 볼게요. 자, 새 창 만들 때에 육백에 육백이면 안 되겠죠. 자, 인쇄용이냐 프린터용이냐. 프린터용이라면 이백이면 족하다 그랬죠. Resolution 맞죠? 그렇죠? 그 다음에 width 값은 몇이 돼야 됩니까? 자, 픽셀로 놓으면 안 되죠. 삼 인치에 사 인치에 삼 인치, 아, 삼 인치에 사 인치 해볼까요? 자, 여기 삼 인치에 사 인치. 요렇게 하면 이게, 예, 증명사진 사이즈가 맞죠. 그죠? 그리고 편집용이라면 알지비가 아니고 씨엠와이케이 칼라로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해주시면 요렇게 창이 만들어져요. <gasps> 굉장히 큰데요? 이거 맞나요? 자, 돋보기 선택하고 프린트 사이즈를 눌러볼게요. 맞네요. 그죠? 프린트 사이즈는 이만큼, 이만큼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른 사진을 제가 불러와서 작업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여기 보면 flower images 있죠? 자, images가 있고요. Images 안에 보면, 자, 증명사진은 준비된 게 없는데요. 제가 어, 그냥 그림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요 그림 사진 한번 넣어 볼게요. 아마 어, 예상외보다 작게 들어올 건데요. 그렇죠. 자, 요렇게 해서 엔터 해주시고요. 자, 여기 증명사진이라면 여러분이 이렇게 놓고 프린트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친구가 얘기하기를 요 사이즈가 오, 삼, 삼 인치에 사 인치는 잘 됐는데, 잘 됐는데 한 장만 뽑을 게 아니고 기왕 뽑아주는 거 열 장을 좀 뽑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이미지의 캔버스 사이즈로 가셔서 기준 정렬 상단의 왼쪽으로 놓고요. 픽셀이 아닌 인치로 놓고 그 다음에 가로 width 값이 삼으로 되어 있는데요. 얘를 삼십으로 놓고 오케이 하시면 되겠죠. 자, 화면에 맞춰보기 해볼까요? 돋보기 상태에서 actual 픽셀이 아니고 화면에 맞춰보기 fit screen, 아, 필이네요. 자, fit screen. 자, 그럼 사진 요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사진을 갖다가 제가 여러 개를 여기다가 올려주면 되는데요. 제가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단축키를 하나 써보려고 그래요. 뭐냐면, 자, 제가 컨트롤 J를 눌러주게 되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알파벳이 영문이라면 컨트롤 J 눌러주면 여기 레이어 하나가 더 복사됐죠? 자, Move Tool로 선택하고 드래그하면 요렇게 이동합니다. 또 컨트롤 J 이동, 컨트롤 J 이동, 컨트롤 J 이동, 컨트롤 J 이동. 예, 그러면 정확히 맞겠죠? 자, 이대로 해서 프린트를 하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네, 열 장의 증명사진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캔버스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아우, 응용을 좀 한번 더 해볼게요. 친구가 요거 보더니 기왕 뽑아주는 거 스무 장 해주면 안 돼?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의 캔버스 사이즈 가서 height 값 또 픽셀로 나오죠? 얘를 인치로 바꿔놓고 세로로 몇으로 하면 돼요? 여기를 팔로 해주시면 되겠죠. 팔로. 아이고, 잘못했네요. 컨트롤 Z undo한 거예요. 캔버스 사이즈 상단 기준으로 해놓고 인치로 놓고요. 됐죠? 그러면 밑에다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더 이미지들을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죠? 자, 복제하는 단축키 한번 이 시간에 배워봤네요. 뭡니까? 컨트롤 플러스 알파벳 J죠. 어, 레이어를 카피하는 방법은 원래 이번 시간에 할 건 아닌데요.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응용 방법들을 한 가지, 예, 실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제가 가상적으로 미션을 한번 두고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